좀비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거처가 필수다. 조용히 숨어다니며 생명을 연장하는 방법도 있지만 밖으로 나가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목숨이 위험해지는 확률도 늘어난다. 간단한 수학적 계산. 그래서 나는 좀비가 적은 곳에 거처를 잡고 그곳을 개조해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곳으로 만들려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번에 향할 곳은 시골의 교회다. 인간이 자신의 힘을 능가하는 무언가를 만났을 때 기댈 곳은 전지전능한 신밖에 없다. 그래서 나는 아예 그의 보금자리에 둥지를 틀어 가호를 받을 생각이다. 뻐꾸기식 생존법. 자, 지옥 같은 도심에서 벗어나 한적한 시골의 교회로 떠나보자. 일은 하룻밤 사이에 터지고 말았다. 자고 일어나 보니 거리에는 친한 이웃들이 좀비가 되어 돌아다니고 있고 처음 보는 상황에 나는 패닉에 빠지고 말았다. 왜냐하면 좀비는 이렇게 생겼기 때문이다. 징그러워. 나는 도저히 그들을 마주할 자신이 없다. 집으로 도망친 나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다. 선글라스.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쌩얼을 들키지 않게 해주는 소중한 물건. 하지만 좀비 세상이 된 오늘부터 선글라스는 좀비의 징그러운 얼굴을 가려주는 물건으로 그 가치가 상승한 것이다. 놀라워. 방어력 상승. 마주할 용기가 생겼다면 이제 좀비를 팰 용기가 필요하다. 가정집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무기는 조리도구다. 좀비 세계에서의 도구 쓰임은 이전 세상에서의 쓰임과 달라진 것 같다. Oh no! 이건 쓸 수가 없다. 마침 우리는 여기서 좋은 무기를 찾을 수 있었다. 좀 더 수련하고 오도록. 좀비와의 전투로 시간이 많이 지체됐고 해는 져버렸다. 그 뜻은 놀랍게도 깜깜한 밤이라는 뜻이다. 엄청난 우연의 일치. 난 이제 눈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안전한 장소가 필요하다. 마침 저기 집이 하나 보인다. 유리창도 멀쩡한 것이 하룻밤 정도는 묵어도 될 것 같다. 어둡다. 물건의 형체만 거의 보일 지경이라 여기에 좀비가 숨어있다면 나는 꼼짝없이 죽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을 켤 수 없다. 왜냐하면 좀비들은 불빛이 보이면 그쪽으로 모이기 때문이다. 혹시 모르니 온 집안에 커튼을 쳐준다.
일 층에 커튼을 친 정도로는 불안해서 잠이 오질 않는다. 이 정도면 가진 것 안에서 최선을 다한 것 같다. 어둠 속에서 긴장하며 작업을 하느라 신경이 매우 지친 상태가 되었고 이대로 죽은 듯이 잠을 잤다. 이렇게 집 밖에서 첫 하루를 보냈다. 어제 잠을 자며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우리는 지금부터 철물점으로 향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공구가 있기 때문이다. What? 철물점으로 가는 길에 좀비가 깔렸다. 갈 방법을 찾아야 한다. 저기다. 어젯밤 일 층으로 좀비가 침입했고 이 층 계단과 문을 가구로 막지 않았다면 좀비가 이 층으로 올라와 위험에 빠졌을지도 모른다. 무서워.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교회에 바리케이트를 칠 것이고 그러려면 공구가 필요하다. 공구도 넉넉히 챙겼으니 건축할 동안 먹을 음식을 챙겨야 한다. 초심자의 행운. 그것은 명절날 화투를 처음 치는데 화투짝 한 장을 내고 피를 두 장 가져와 친척들을 놀라게 하는 것처럼 뉴비에게 행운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한다. 난 긴 여정에 지쳤음에도 나는 반사적으로 포식자에게 일격을 날렸다. 그 뜻은 인간이 피식자로 전락해 극단의 스트레스를 받은 나머지 고대 멤버들을 잡던 시절에 짐승 같은 디엔에이가 깨어나 버린 것이다. 나는 어쩌다 보니 기본 초밥에서 와사비를 많이 넣은 참치초밥이 되어버렸고 이제 좀비 녀석들은 코가 매울 것이다. 거점을 개조할 공구, 그동안 버틸 식량을 모두 구했다. 이제 도심을 빠져나가기 위해선 차가 필요하다.
이 도시를 탈출하는 마지막 열쇠. 그것은 바로 차다. 나는 지금 매우 무거운 상태. 이대로 차량을 구하러 시내를 돌아다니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다. 출발하기 전 짐을 어디에 둘지 고민, 또 고민했다. 그리고 나는 시험기간에 친구들이 쳐들어왔을 때 방금 시킨 치킨을 쓰레기통에 넣어 지켜낸 것을 기억해냈다. 소중한 것을 더러운 곳에 넣을 수 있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아포칼립스를 대하는 마음가짐인 것이다. 저기다 넣자. 그리고 마침 이 근처는 주차장이 많다. 차키가 모두 빠져있다. 배선을 딸 줄 모르면 저 차들은 모두 쓸모가 없어지고 그렇게 되면 여기가 내 무덤이 될 거라는 뜻이다. 언제 차가 필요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우린 어릴 때부터 배선 따기를 배워야 한다. 교과 개정 촉구. 한참을 뒤진 결과 이 많은 차 중 열쇠가 떨어져 있는 차를 찾을 수 있었다. 하지만 기름이 없다. 기름만 구하면 나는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 기름통을 구해오자. 나는 기름통을 구하기 위해 주유소에 왔다. What? 저기 차가 있다. 이제 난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
야이 미친놈아, 그거 내 차야!
어제 저녁 늦게 도착해 차에서 하룻밤을 보냈다. 날이 밝고 보니 교회 주변에는 활용할 수 있는 넓은 땅이 있고 건물은 교회와 창고뿐이다. 교회 안을 허물고 생활공간을 만들까 했지만 왠지 그건 꺼림칙하다. 교회 건물은 남긴 채 교회 건물과 창고 건물 사이에 생활공간을 만들어줄 것이다. 비가 온다. 바닥에 물이 고이고 있다. 지붕을 올려주자. 옥상엔 빗물받이를 설치하고 배관을 연결해 식수를 해결할 것이다. 피범벅이 돼도 맘껏 씻을 수 있는 물 저장시설 완성. 지붕을 덮으니 아늑한 생활공간이 완성되었다. 안을 채워주자. 룸메를 기다리는 부엌 완성. 침실 완성. 이쪽은 양조장을 만들어준다. 숙성 적정온도 십팔 도를 위해 난방은 포기한다. 집 옆쪽에 좋은 산책로를 발견했다. 식후 산책을 하기 위해선 조명이 필요하다. 그리고 곳곳에 쉴 수 있는 벤치를 설치해준다.
장 운동이 활발해 배출하고 싶을 때를 대비해 집과 제일 먼 곳에 화장실도 만들어준다. 나는 이곳을 더 꾸미고 싶다. 그래서 조경 잡지를 가져왔다.
Hello there.
야생의 좀비가 나타났다.